가족과 함께하는 신나는 창의융합 캠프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보시죠. 전라남도 창의융합교육원이 신나는 창의융합 가족 캠프를 시작했습니다. 도내 학부모와 자녀를 대상으로 진행되는 재밌는 창의융합 활동과 체험 위주의 신나는 창의융합 가족 캠프는 오는 11월까지 8차례 열리는데요. 이번 캠프 프로그램은 창의융합 이야기로 가족 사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행복정원 테라리움 만들기와 문제 해결력과 아이디어를 키우는 스마트한 창의 로봇 만들기로 꾸며졌습니다.
딸하고 이렇게 이런 시간을 가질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보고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런 재밌는 과정을 하게 돼서 정말 좋은 시간 잘 보내고 있습니다.
아빠랑 같이 해보니까 이야기도 많이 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전라남도 창의융합교육원은 더 많은 가족이 다양한 창의융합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확대 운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만들 때 서로 협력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그 시간 동안에 못다한 이야기도 하고 또 잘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가족들에게 뜻깊은 시간이었길 바랍니다.